이번 강의는 음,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나 건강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어, 앞에 심포삼초라든지 제가 다른 강의를 할 때 혹시 이 그림을 한번 그렸는데 다시 한번 제가 상기를 드리겠습니다. 사람이 원래 이렇게 처음에 건강했다 치고요. 자기 원래 타고나게 이 정도의 기운이 있었던 사람이 처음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하면 기혈이 막히는 겁니다. 경락이 혈이 다니는 기가 다니는 길이 막힘으로 인해서 제 몸에 에너지가 이만큼 있는데 그만큼을 쓰지 못하고 예, 이만큼만 내가 사용한다는 거죠. 사용하게 된다는 겁니다. 그럴 때 이 사람은 기혈을 만 뚫어주면은 뚫어서 원상태의 에너지로만 쓸 수 있게 뚫어준다면 어떤 문제로 인해서 막혔다면은 뭐 발목이 삐어서 아프다 할 때 침을 놔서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아서 발목을 기혈을 뚫어서 안 아프게 하듯이 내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기혈이 막혔다, 체했다, 채기가 일 때 손을 따죠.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그런 거는 다 기혈을 뚫는 방법입니다. 기혈을 뚫어서 원상태로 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금방 돌아와지게 되겠죠. 근데 이제 이런 사람이 기혈도 막히고 생활에 문제가 있고 뭐 고민도 많고 번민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서서히 기운이 약해졌다고 한다. 관리를 못 해가지고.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이, 이 정도가 되면은 여러 가지 자기가 이전에 가졌던 기운보다 훨씬 약하고, 그래서 옛날에 일주일을 어, 일을 하면은 하루만 쉬면은 나았던 사람이 한 이, 삼 일을 하고 나면은 며칠을 지금 피곤해서 쉬어야 되고, 이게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, 그리고 자기가 없던 증상들이 여러 가지 증상, 두통이라든지 변비라든지 어깨 결림이라든지 뭐 피로감이라든지 눈이 아프고 뭐 여러 가지 어떤 증상들이 서서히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럴 때 이 사람이 이렇게 조건은 기혈도 막혀 있다면 지금 이제 이 조건만 쓸 수 있다는 거죠, 이 사람. 그럼 이 사람이 건강해지려면은 먼저 또 똑같이 기혈을 좋게 만드는 방법을 내가 이 사람이 사용했다 칩시다. 그때처럼 내가 제일 처음에 아팠을 때처럼 기운만 좋아질, 기혈을 좋게 하는 방법을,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옛날에는 했는데 어 요즘은 하니까 안 된다 할 때 이 부분이 이해를 하면은 알 수 있죠. 기혈을 좋게 하면은 좋아져봤자 이 정도가 다라는 거죠. 자기가 쓸 수 있는 양이. 그럼 이전과 같이 되겠습니까? 이전과 같이 절대 안 됩니다. 그거는 기운이 빠졌기 때문에. 그럴 때는 더 플러스해서 기운을 좋게 하는 방법.
예, 지금까지 제가 기혈을 좋게 하는 방법은 제가 배지압이라든지 경락 경혈을 자극한다는 방법인지 해줬지 않습니까? 그럼 이 사람이 또 있는데 더 아팠어요. 이렇게 병이 나서 더 만성화돼 가지고 더 병이 나서 너무 심해졌어요. 이후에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기운이 엄청 작아집니다. 이때에 비하면 이 사람은 거의 나이가 젊던 젊은 사람이 이 정도 되면은 노인의 기운이라 하겠죠. 예를 들어서 노인의 기운이 생기진다고요. 이만큼. 그래서 이 사람이 기, 기가 없습니다. 기, 기혈이 막혔다고 이 사람이. 그러면은 또 막혀 있을 거잖아요. 이전부터 왔으니까. 그럼 이것뿐이 못 쓰겠죠. 그럼 이 에너지를 갖고 제가 하루에 생활하고 밥 먹고 하는 걸 돌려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, 이 정도 됐을 경우를 어떤 상태라 보면 노인의 상태라고 보면 되는데, 기운이 약한 사람의 상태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요. 혹시 피자를 이렇게 피자가 있다 치고요. 나눕니다. 역, 역할을요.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. 어떤 사람은 소화도 시키고요. 예, 예를 들어서 어, 뇌도 돌리고 운동도 하고 뭐 호흡도 하고 심장도 뛰고 신장도 뛰고 뭐 여러 가지를 한단 말입니다. 그 전체가 여러 가지를 해야 되는데 그 피자 중에 그 기운 중에 피자 한 쪼가리의 기운만 살아있다고 이 사람이 한 쪼가리가 그 기운만 있는 사람이라고 칩시다. 이만큼 약해졌다면은 그러면 내가 밥을 먹습니다. 밥을 먹으면요 식곤증이 오면서 나른해지죠. 그런 경우에 혹시 그런 경험 있죠? 마약하신 분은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는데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몇 년 지나면서 계속 밥만 먹으면 잠이 오고 피곤하고 정신을 못 차려요. 그러다 밤 어느 한, 한 시간이나 이렇게 잠 졸고 뭐 이러고 나면 좀 정신이 들고, 예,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데 그거는 다 마찬가지로 기운이 너무 약해서 내가 밥을 먹으면 내 몸의 에너지가 이만할 때는 소화도 시키고 운동도 하고 동시에 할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할 때는 작게 소화만 시키러 가면요, 내가 머리에 가면 피가 없죠. 그래서 머리에 산소를